아침 햇살이 서울 북촌 한옥마을의 곡선 지붕 위로 떠오르며 황금빛으로 흙기와를 물들이고 돌로 된 골목에 부드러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혜진은 어깨에 걸친 울조끼를 고쳐 입으며 가을의 시원한 바람이 피부를 스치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요가 가방이 어깨에서 흔들렸고 좁은 골목을 걸어가자 발효된 김치와 마당에서 말려지는 차잎의 향이 공기를 가득 채웠다. 그녀는 도시의 바쁜 생활 속에서 쌓인 긴장을 해소하기 위해 새로운 루틴의 시작을 알릴 요가 수업을 기대하고 있었다. 이 요가 수업은 절친 민서가 추천해준 것이었다. 혜진이 한옥을 개조한 요가 스튜디오의 문을 들어서자마자 그녀를 놀라게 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내부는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는데 나무 바닥 위에 깔린 다다미와 천장에 걸린 종이 등불이 부드럽고 따뜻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공간은 향긋한 백단향의 향기로 가득 차 있었고 불교 종소리가 낮게 울려 퍼지고 있었다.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최근 들어 가장 그녀의 뿌리와 연결된 느낌을 받았다. 혜진 씨, 환영합니다. 깊으면서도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들자 그녀는 지훈의 강렬한 눈빛과 마주쳤다. 그는 30 초중반쯤 되어 보였고 가지런한 검은 머리카락과 오랜 요가 연습으로 단련된 단정한 체격이 눈에 띄었다. 단순하지만 몸에 잘 맞는 옷은 그의 적당히 드러난 근육을 보여주었다. 그의 눈에는 그녀를 꿰뚫어 보는 듯한 무엇인가가 있어 그녀를 설명할 수 없는 약간의 불안감에 휩싸이게 했다. 네, 맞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훈 선생님. 그녀는 관례에 따라 살짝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다. 저도 반갑습니다. 수업을 시작하죠. 긴장을 풀면서도 동시에 스스로를 도전할 준비가 되셨길 바랍니다. 지훈은 미소를 살짝 지어 보였지만 그의 눈빛은 한결같은 강렬함을 잃지 않았다. 수업은 부드러운 동작으로 시작되었지만 각 자세는 혜진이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신체적 자각을 불러일으키는 듯했다. 지훈은 학생들 사이를 다니며 각자의 자세를 부드럽게 교정했다. 그가 혜진에게 다가오자 그녀는 심장이 무의식적으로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그의 손길이 그녀의 골반 각도를 조정하는 방식은 전문적이면서도 묘하게 개인적인 느낌을 주었고 그 순간 보이지 않는 끈이 그들을 연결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긴장을 푸세요, 혜진 씨. 이 부분에 많은 긴장이 느껴져요. 지훈의 목소리는 그녀의 귀 가까이에서 속삭이는 듯 들렸고 그의 손은 그녀의 자세를 부드럽게 안내했다. 혜진은 호흡에 집중하려 했지만 얇은 옷을 통해 전해지는 그의 손의 따스함이 그녀를 어지럽게 만들었다. 그 후 며칠 동안 혜진은 스튜디오를 꾸준히 다녔다. 각 수업은 단순한 몸의 이완이 아니라 자기 발견의 여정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마음이 끊임없이 과거와 미래 사이를 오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지훈은 그녀에게 현재에 집중하라고 지속적으로 상기시켰다. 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학생과 강사의 경계를 넘어서고 있었다. 작은 몸짓과 길어진 눈맞춤은 서로가 말로 표현하기를 주저하는 어떤 것을 암시했다. 어느 날 밤, 특히 강렬했던 수업이 끝난 후 지훈은 혜진에게 스튜디오 정원에서 차를 마시자고 제안했다. 정원은 장식용 돌과 대나무, 그리고 잔잔한 물소리가 들리는 분수로 이루어진 고요한 오아시스였다. 등불의 부드러운 빛 아래 두 사람은 잠시 동안 바람이 나무잎 사이를 스치는 소리만 들으며 조용히 앉아 있었다. 혜진 씨, 무언가를 겪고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의 움직임과 몸에 담긴 긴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지훈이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다. 혜진은 망설였다. 한국 문화에서는 이렇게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일이 흔치 않았지만 지훈의 진심 어린 태도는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다. 저는 길을 잃은 기분이에요, 지훈 선생님. 서울에서의 제 삶은 제가 항상 원하던 모든 것을 이루었지만 아무 것에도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때로는 제가 정말로 원하는 것인지도 모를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훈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말 너머를 이해하는 듯 보였다. 요가에서는 호흡이 우리 중심을 찾는 길이라고 가르칩니다. 아마 혜진 씨는 자신의 호흡을 들을 시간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이어진 침묵은 거의 손에 잡힐 듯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혜진은 시선을 피했지만 지훈이 살짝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다시 마주쳤을 때 그 안에는 이해와 욕망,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무언의 경고가 뒤섞여 있었다. 저 가야 할 것 같아요. 혜진이 속삭였지만 그녀는 자리에서 아마 머무르는 게 좋겠네요. 지훈이 대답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단순한 평온함만이 아닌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두 사람 사이의 가까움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었다. 지훈이 몸을 기울이자 혜진은 그의 숨결이 자신의 숨결과 섞이는 것을 느꼈다. 잠깐 동안 전통과 문화적 기대는 멀리 사라져버렸고 그 순간의 강렬함에 의해 가려졌다. 첫 번째 접촉은 망설임이 있었지만 곧 확신으로 변했고 두 사람 모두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고 있음을 알았다. 그날 밤은 두 사람 모두가 스스로에게 설정했던 한계를 넘어서는 시작이었다. 요가 스튜디오에서의 매 순간이 축복이자 고통으로 변했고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그들의 시선을 통해 전해졌다. 스튜디오의 고요한 환경과 그들을 휘감는 감정의 소용돌이는 대조적이었고 거의 견딜 수 없을 정도였다.
어느 날 지훈은 경주 근처의 불교 사찰을 방문하자고 제안했다. 호기심 어린 시선과 도시의 판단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었다. 기차 여행 내내 두 사람은 말없이 있었지만 그들 사이의 동반자 의식은 말을 필요로 하지 않았다. 화려하게 장식된 건축물과 세심하게 가꿔진 정원이 있는 사찰은 두 사람에게 안식처를 제공했다. 사찰의 회랑을 걸으면서 혜진은 전에 느껴보지 못한 평화를 경험했다. 지훈 역시 더 편안해 보였고 신성한 환경이 그를 더 큰 무언가와 연결시키는 것 같았다. 아마도 이게 내가 찾던 것일지도 몰라. 그녀는 생각했지만 그것이 사찰 때문인지 아니면 그녀 곁에 있는 남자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다. 사찰에서 돌아오는 길에 지훈은 통인시장의 야시장에 가보자고 제안했다. 종이 등불의 밝은 빛과 끊임없는 사람들의 웅성거림 아래에서 혜진은 마치 마법 같은 에너지에 휩싸이는 기분을 느꼈다. 음식 가판대에는 떡볶이, 빨간 양념이 묻은 떡과 전, 속이 가득 찬 팬케이크 등 다양한 음식들이 있었다. 구운 생선의 향이 달콤한 한국 디저트의 냄새와 섞여 있었다. 지훈은 혜진의 손을 잡고 군중 사이를 이끌었고 그 단순한 접촉은 그녀가 무시할 수 없는 전율을 일으켰다. 두 사람은 팥빙수 한 그릇을 나누며 이야기를 나눴다. 가벼운 대화였지만 의미가 가볍지는 않았다. 혜진은 그 순간의 단순함 속에서 완벽함을 느끼며 미소 지었다. 지훈 선생님, 항상 이렇게 사셨어요? 주변 모든 것과 연결된 것처럼요? 지훈은 수수께끼 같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인생은 각 순간을 깊이 느끼지 않고 지나치기에는 너무 짧으니까요, 혜진 씨. 아마 혜진 씨도 그렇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후 몇 주 동안 두 사람은 함께 도시를 더 많이 탐험하기 시작했다. 한강에서 해질녘을 감상하고 예술 갤러리와 전통 공예품 가게가 조화를 이루는 인사동의 예술거리도 방문했다. 각 만남은 두 사람의 통제를 넘어 점점 더 깊어져가는 유대를 강화시켰다. 그러나 현실은 곧 그들에게 대가를 요구하기 시작했다. 예상치 못한 스튜디오 방문 중 혜진의 가장 친한 친구인 민서가 뭔가 다른 점을 눈치챘다. 민서는 근처의 카페에서 혜진을 불러내어 낮은 목소리로 그러나 비난이 담긴 어조로 대화를 시작했다. 혜진, 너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 이건 잘 끝날 수 없어. 그는 내 강사야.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말할지 너도 알잖아. 게다가 네 가족이 뭐라고 생각할 것 같아? 혜진은 눈을 떨구며 친구의 말이 자신의 가슴을 세게 때리는 듯 느껴졌다. 민서, 나도 이게 잘못된 것처럼 보인다는 건 알아. 하지만 이건 달라. 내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야.
그렇다 해도 너는 결과를 생각해야 해. 지금 네가 뭘 걸고 있는지 알고 있어? 민서는 걱정과 실망이 뒤섞인 표정으로 계속 말했다. 한편 지훈 역시 자신이 속한 커뮤니티에서 압박을 받고 있었다. 동료 강사인 선우가 그를 따로 불러냈다. 지훈, 너와 한 학생이 너무 가까워진 것 같아. 이건 적절하지 않아. 너도 이게 네 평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잖아? 지훈은 자신을 변명하려 했지만 그의 말은 그 자신에게조차 설득력 없게 느껴졌다. 그는 자신이 위험한 경계선을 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혜진과의 연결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했다. 이러한 갈등은 두 사람의 관계에 새로운 긴장감을 가져왔다. 어느 날 밤 달빛 아래 공원을 걷던 중 혜진은 마침내 자신의 걱정을 털어놓았다. 지훈, 우리가 함께 있을 땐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러운데 함께하지 않을 땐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나에게 기대하는 걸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어. 지훈은 그녀의 손을 잡고 진심이 가득 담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혜진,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사는 건 결코 평화를 가져다 주지 않아. 중요한 건 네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야. 널 행복하게 하는 게 뭔지. 그 후 이어진 침묵은 감정으로 가득 찼다. 혜진은 그 대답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 순간 별빛이 가득한 하늘 아래 그녀는 자신이 직면한 선택이 단순히 지훈에 관한 것이 아니라 자신과 자신이 살고 싶은 삶에 관한 것임을 깨달았다. 며칠 뒤 예상치 못한 전환점이 찾아왔다. 지훈은 익명의 편지를 받았다. 편지 봉투 안에는 단 한 줄의 짧지만 불안감을 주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네가 하고 있는 일을 알고 있어. 늦기 전에 그만둬. 필체는 낯익었지만 정확히 누구의 것인지 알 수 없었다. 혜진과의 관계가 드러날까 두려운 그는 긴장 상태에 빠졌다. 한편 혜진은 요가 스튜디오에서 이상한 시선을 느끼기 시작했고 그녀가 방에 들어서면 멈추는 속삭임을 듣곤 했다. 긴장은 고조되었고 무언가가 곧 터질 것 같은 느낌에 그녀는 끊임없는 불안 상태에 놓였다. 어느 날 수업 중 그녀는 자신의 사물함에 붙어 있는 쪽지를 발견했다. 그 쪽지에는 너는 지금 불장난을 하고 있어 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위협의 근원을 밝혀내기로 결심한 두 사람은 함께 상황에 맞서기로 했다. 그러나 이는 더 많은 도전을 가져올 뿐이었다. 지훈은 선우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혜진은 민서가 연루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민서는 이미 그녀의 관계를 강하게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기 때문이다.
서로에 대한 불신은 관계를 갉아먹기 시작했고 두 사람은 의심과 비밀이 얽힌 위험한 게임에 갇히게 되었다. 한때 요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던 평온함은 이제 두려움과 불안감으로 대체되었다. 정서적 탈출구로 시작된 두 사람의 여정은 이제 그들에게 어려운 진실과 직면하게 하고 무엇이 옳은지 그리고 마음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도록 강요했다. 충격적인 결말은 한적한 오후에 찾아왔다. 지훈이 자신의 가방에서 발견한 또 다른 편지를 살펴보는 중이었다. 이번 메시지는 더욱 분명했다. 진실은 항상 드러난다. 종이를 뒤집자 요가 스튜디오의 로고가 나타났다. 그리고 그 순간 지훈은 익숙한 글씨체를 보고 끔찍한 사실을 깨달았다. 그것은 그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의 것이었다. 한편 민서를 직접 마주하기로 결심한 혜진은 그녀의 컴퓨터를 뒤지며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에 대한 단서를 찾으려 했다. 오래된 사진들 사이에서 그녀를 얼어붙게 만든 사진 한 장을 발견했다. 민서와 지훈이 함께 한 불교 사찰 앞에서 웃고 있는 모습이었다. 사진의 날짜는 몇 년 전이었다. 그 진실은 폭탄처럼 떨어졌다. 민서는 혜진의 대면에 결국 자신이 과거에 지훈으로부터 깊은 상처를 받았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그 편지들은 혜진이 같은 길을 따라가다 결국 상처받을 것을 두려워하며 그녀의 관심을 돌리려는 시도였다. 지훈 또한 선우, 동료 강사가 그 과거를 알고 있으며 이를 이용해 그를 압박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진실은 파괴적일 정도로 명확한 깨달음을 가져왔다. 혜진에게 지훈과의 로맨스는 더 이상 도피가 아니라 깨야 할 패턴의 반영으로 여겨졌다. 반면 지훈은 자신의 과오를 직면하고 과거 행동이 끼친 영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혜진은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기 위해 물러서기로 결심했다. 그것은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그녀를 형성한 영향을 벗어나기 위한 선택이었다. 지훈은 홀로 남겨졌지만 자신의 명예뿐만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재건하기 위해 스튜디오에 남았다. 그렇게 해서 하나의 사이클이 끝났다. 요가 스튜디오는 여전히 학습과 치유의 공간으로 남았지만 혜진과 지훈에게는 진실이 비록 고통스러울지라도 언젠가 반드시 드러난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장소가 되었다.